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뚱이맘티비의 뚱이맘
뚱이맘티비의 싸우입니다.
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조금 손재주를 부려서 이렇게 꽃으로 가랜드를 만들까 해요. 그래서 꽃을 사왔어요. 꽃시장 가서 오늘. 그래서 안개꽃, 그 다음에 장미꽃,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름 모르고 그냥 꽃이 예뻐서 샀거든요. 이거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칼립투스. <laughs> 유칼립투스가 기억이 안 났어. 유칼립투스 이렇게, 이렇게 준비했어요. 그리고 조이는 거, 고정시킬 거, 그 다음에 줄도 혹시나 필요할 것 같아서 줄, 그 다음에 저희 집에 있는 그 앵도나무에서 나무를 꺾었어요.
준비는
아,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예, 오늘 보조로 도와주실 이서훈입니다. 자,
안 될 거야.
이거 풀어줘요. 우선 안개꽃은 내려놓고, 이거 안개꽃 한 다발이 생각보다 비쌌던 것 같아요. 요즘 안개꽃이 비싼지 많이
만, 만 천 원입니다. 장비꽃이.
유칼립
와, 뭐가 뭔지 모르겠어. 너무 많아.
너무 많아요.
네.
어차피 안 매요.
네, 좀,
담아드려야겠어.
좀 하기가 어렵네요.
음.
음. 저 얘네 따로 가시가 있어요.
네, 가시 있어요. 조심하세요.
좀 조심해야 돼. 아, 얘가 장미네.
하지 마시고 이렇게 팍팍 뜯어주시면, 그리고 어차피 이거는 안에 꽃이 겹겹이 이렇게 하면서 피는 꽃이라 음, 굳이 아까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도 처음엔 아까워서 막 갖고 싶더니 안 예쁘더라고요.
한 개만 가져도 돼요?
네, 가지세요.
예쁩니다. 아, 느낌이 차갑습니다. 진짜
이렇게 하고, 아, 조심하세요. 아드님 저리 가주시겠어요?
뭉쳐보려고요.
음.
그래서 한번 정리합니다.
원래 장갑을 끼고 해야 되는데 장갑이 제가 없어가지고 그냥 맨손으로 하는데, 다른 분들 장갑이 있으시면 장갑을 끼시고 하시는 게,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게 안전성이 있어야 되는데 장갑이 안전이.
됐습니다.
그래도 한
자, 사우랑 같이 한 거. 음, 이쁘다. 자, 다음 이거는 한 곳에 또 내려놓고,
장미, 장, 장미,
내려놔주세요. 자, 이렇게 큰 작은 거, 작은 거, 큰 거 이렇게 모았어요. 그리고 제일 큰 거 이 순으로 냅두고, 그 다음에
이거는 두 개씩 하고
장미, 장미를 올려놓고, 장미를 올려놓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나무, 나무를 준비했잖아요. 이 나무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보조 하나씩 주세요.
네.
중간. 오빠가 여기가 중간인가?
그러는
어, 여기다가, 어, 여기다 중간이라고 치고 여기가 주세요.
아무튼 대충 하면 됩니다.
음, 하지.
움직이지 않게 고정으로
빵꾸니
하나씩 하나로 하나로
두 번씩 고정하는 거예요? 한 번씩 고정하는 거예요?
이렇게
두 번씩이죠?
이렇게 하고 또 큰 거 이렇게.
하트. 엄마?
음,
하트. 빵꾸는 하트만 있지. 이렇게 남는다고 핸드폰 변이가
음.
지퍼 세 개씩 채우는
네. 너무 큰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러면은 어 이렇게 이쪽에 좀 밑에는 콩콩하게 이런 건 갖다 붙이면 되니까 이 위쪽에 좀 붙여줘.
계속 붙이면 된다는 거 아니야?
이렇게 두 개만 다 합쳐서 저기 아, 이쪽에 있는데
고마워요. 빨리 주세요. 빨리 주세요. 어, 더 해가지고
방이 방이 없어서
뭐 만든 거?
하트?
응?
무슨 붙이던 죠? 같아. 하트. 하트 잡고 난 여기 있으면
응.
여기 많아요.
맞아요. 알았어요.
많아요.
알았어요. 알겠어요.
끝이요.
음.
음, 살짝 크게 만들었어요.
뭐 크게.
거의 괜찮은 것 같아.
가위?
어. 근데 요즘 안개꽃이 왜 이렇게 잘 팔리지?
그러게.
아까 전에도 안개꽃이 되게 인기 많았겠다. 언니하고.
우리랑 안개꽃이 많이 잘
안개꽃은 많이 안 나니까.
하긴 안개꽃이 제일 안
됐다. 이렇게 하고. 어머니? 이거
뭐야?
하고.
한 두 개.
잠깐만.
언니 언제 이거 다 만들어?
들어가. 서울 눈에는 안 보이겠지만
아니 저거.
손
아, 그걸 대각선으로 잘라. 어? 잠깐만. 이렇게 대각선으로 자르라고 꼬투리를.
알았어.
이 정도?
어때? 너무 너무 장미가 똑 떨어지지?
음.
그래도 괜찮아?
괜찮아.
나봐 나봐 나봐.
하나 더 만들어. 그쪽에다도 한번 잡아봐.
장, 아, 다 만들어서? 장미가 이거 하나밖에 없나?
여기도 있지.
어.
송이가 몇 개? 또 이게 낫겠네. 이게 낫겠네. 오빠 송이가 어떤 게 나?
우와, 줄 떨어진 게 있어.
음.
나도.
아, 또 저건 해봤다고야. 헤매진 않는데.
응.
음.
괜찮아?
음. 서우야, 끝.
하려고.
반대로도 두 개. 째까난 것도 없어? 저기 있네.
잠깐만.
자.
응.
묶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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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묶어.
이게 한,
안 써? 이거 안
어,
묶어, 이제.
묶었어, 이쪽.
너무,
어?
이쪽 안 묶었어.
아, 그러니까 묶고 하라고.
이쪽도 안 묶었어.
이쪽이든 이쪽이든 묶고 하라고. 가운데도 한 번만 묶으면 되잖아.
안 돼, 오빠.
응, 보여줘봐.
잠깐만.
좋아.
좋아?
내가 한번 줘, 얼마. 어, 중심 떨어져.
아, 머리.
됐어, 엄마 줘. 엄마 줘.
잠깐만, 너무 잘 써. 우와, 엄청 좋다. 이렇게 보니까 좀
어때? 아, 작은 애는. 아직 여기 꺼내 조절하면 되잖아.
이상하게 안
응. 네.
엄마도
근데 어차피 말이 말은 없잖아.
아니, 어차피 그게 아니라, 말은 없는 게 아니라, 오빠 그게 아니라, 여기를 하나 더 하고, 나는 이렇게 꾸몄다. 근데 더 나무꽃이 이렇게 있는데 더 꾸미고 싶으면, 나무꽃으로 꾸미고 싶으면 꾸미, 어, 난 이걸로 끝이겠다.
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마무리한다고? 마무리 치고. 아, 이렇게 이렇게.
이거 꺾어졌네.
어차피 뭐 말은 말은 다 지울 거니까 너가 글로 다 써야겠지.
응.
서 비켜.
그럼 뭐하러 멘트 하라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멘트를 해놔야 너가 그 부분을 찾아서 마무리 멘트를 써주지 써 쓸 거 아니야. 아니면 동영상을 잘라서 그 부분만 말 나오게 하든지.
어, 가위, 가위, 성이야, 가위.
어, 바로 간다.
서야 똑바로 앉아 있어. 아빠 배 아파 또.
아유,
자기 근데
여기처럼 활짝 핀 게 없어.
이제 그렇게 해서 멘트를 하라고.
응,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
어, 어. 어, 자, 준비.
너무 많다. 잠깐만, 잠깐만.
응. 더 많아?
너무 많다.
서야 이제 비켜줘. 엄마 좀 비켜줘. 어, 나 이쪽으로 나와. 이쪽으로 안 보이게.
저 힘들어.
나와. 어, 가 있어. 그러면서 너가 이거 이제 남은 거 소개를 시켜주면 난 쫓아가면서 찍으면 되니까지.
잠깐만, 여기 하나만 더. 됐어. 나쁘지 않다. 점점 이쪽으로 가고 있어.
어, 아 괜찮아. 자.
자, 저는 이렇게 마무리를 했어요. 이렇게 그 유칼립투스로 옆에 베이스를 깔고, 그 다음에 안개꽃과 장미꽃으로 했는데, 또 이렇게 보면 다 이렇게 좀 남았어요. 안개꽃도 남았고, 그 다음에 이 장미, 알 수 없는 이 장미도 이렇게나 남았고, 그 다음에 유칼립투스도 좀 이렇게 남았는데, 이걸로 다른, 다 이게 썼다고 다 해서 꾸몄다고 해서 다 끝내지 마시고, 더 다른 걸로 꾸며보시는 것도 좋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마지막 리본 장식만 하면 끝나거든요. 그럼 그거까지 하고 저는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끊어보세요.
끊어. 자, 여기 끝에, 여기 끝에 나무 부분은 이렇게 껴서 묶고 하고 어느 정도 길이를 따진 다음에 이만큼 해서 여기서 또 한 번 요 끝에 나무가 있어요. 이 나무를 나무에 대고 이렇게 해서 묶고, 아이고, 이렇게 하면 너무 안 예쁘잖아요. 그러니까 가운데다가 이 리본으로 이 리본으로 이렇게 여기 가운데가 안 보이게 이 리본끈으로 돌돌 말아서 그냥 하면 너무 그거니까 밋밋하니까 이 하얀 끈을 가운데 넣고, 그런 다음에 여기를 넣고 꽉 묶어주세요. 꽉. 그 다음에 이 가운데 이걸로 이렇게 하고, 저는 이 부분이 대충 마무리했지만 이렇게.
지윤아, 비켜봐. 서호야, 비켜.